되겠죠. 이해하셨어요? 여기가 정사각형이란 말은 여기가 반지름의 길이니까 얼마가 될 것이고 일이 될 것이고, 와우! 여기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를. 여기를. 여기가 일 대일 때 루트 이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지. 여기가 정사각형이니까. 이게 어떠한 정보입니까? 이게 어떤 정보야? 너는 어떤 정보니? 나 일 콤마 일과 y는 엠엑스 사이의 거리야.
음.
일 콤마 일하고 y는 엠엑스 사이의 거리라고. 이거 많이 나왔다니까요. 학교 시험에서도. 됐어요? 이런 정보를 얻을 수가 있다고요. 자, 이 사실을 알게 되면요. 오케이. 그러면 그냥 대입하면서 풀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 거리는 루트 이분의 일이었는데 얘는 요놈 정리하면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얼마분의 일분의 일 콤마 일 대입하니까 m 마이너스 얼마? 일로 나오게 될 거고, 그 다음에 곱해서 정리해서 제곱하면 되겠죠? 일로 곱하고 일로 곱해서 제곱하면은 m제곱 플러스 일, 이거 제곱하니까 두 배의 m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래서 정리하면 m제곱이 나오고요. 너너 사라지고 마이너스 사 엠 나오고요. 플러스 얼마 나오니? 일 나올 테니까 m을 구할 수는 없지만 합이나 곱은 구할 수가 있겠네요. 뭘 구하랬죠?
아,
합을 구하랬으니까 사가 정답이 되겠네요. 야, 이거 많이 나옵니다. 다시 말할게요. 근데 이거 너희들 학교에, 아유, 시험 문제 풀 때 이거 나오면은 틀지 마.
모의고사에 나오 이번 이거 나오지 않아요? 유형?
모의고사요? 이거는 학교 시험에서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전에 많이 출제, 예전에 기출된 거니까요.
몰라? 모의고사 찍어봤어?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역시 꽤 많이 등장하는 놈이니까 이렇게 보시고요. 접선의 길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편, 평이한데요. 어, 여기는 어려운 문제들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형 문제 십칠 번과 십팔 번은 선생님이 네, 네, 특별하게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유형 십육 번에 저기 뒤에 마지막에, 어, 팔십일 번 터프라고 써져 있는 거, 그 문제가 어려워 보이니까 그 문제만 보도록 하죠.
어.
음, 딱 봐도 좀 어려워 보이죠. 팔십일. 어, y는 사분의 삼 엑스, 그러니까 x가 사 증가할 때 y가 삼 증가하는 이런 직선이 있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이 원이 사 콤마 삼에서 출발해가지고 밑으로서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와요. 원이 Q에서 잡혀 멈췄을 때 원의 방정식이 뭐더라? P입니까? Q예요. Q에서 멈췄을 때 원의 방정식이, 이 원의 방정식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플러스 얼마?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얼마? 일은 영이더라. 이게 이렇게 나왔네요. 음. 선분 피큐의 길이는 이라고 물어봤네요. 아, 네. 되셨어요? 어, 이 문제는요, 그냥, 어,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잖아요. 그럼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을 정말 잘 봐야 돼요. 기울기가 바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서 이게 바로 피, 피타고라스 정리가 바로 나온다고요. X, x가 사 증가할 때 y가 삼 증가하니까 사 대 삼 대 오 바로 나온다고 이렇게. 아마도 내 예상은 여기의 길이가 오의 배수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모르겠죠? 확인해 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여기 이걸로 만들어지는 모든 놈들이 다 사 대 삼 대 오를 만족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조금만 정리를 해볼게요. 선생님이 여기다가 보조선 좀만 그려볼게요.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아이들이 사 대 삼 대 얼마? 오가 된다 생각하면 돼요. 누구까지도? 여기에서 중심을 연결했을 때 너하고 이렇게 수선을 내려도 조금 길다 싶은 게 사, 짧다 싶은 게 삼이라고 생각하면 무방합니다. 기울기를 지금 내가 사분의 삼으로 잡았으니까 좀 완만하게 잡았다고요. 자, 좀만 더 눈으로 정확히 나오게 할게요. 기울기가 x가 뭐 증가할 때? 사 증가할 때 삼 증가하면 오가 돼요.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봐, 어떻게든지 그릴 수 있잖아요. 이건 지금 음, 여기서 이렇게 가도 되고요. 이렇게 내가 피타고라스를 만들어서 직각삼각형을 이것도 삼 대 사 대 오라고. 아니 무조건 이거 확인할 필요도 없어요. 다 닮으면 무조건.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이 같아. 합쳐서 구십 도니까 이 각이 x는 여기도 x야. 무조건 이제 이 선을 이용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다 삼 대 사 대 오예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해요, 마음이. 그리고 불안하면 한번 확인하시고. 내가 어떤 이야기를 계속 하려고 이렇게 뜸을 들이냐? 요거야. P라는 점이 사, 삼인데 반지름이 얼마나 그랬어? 이라 그랬어. 그랬을 때 여기에 중심의 좌표를 내가 구할 수 있냐 이거지. 왜? 여기에 중심의 좌표는 알아요. 얘 때문에 마이너스 이, 얘 때문에 일이 돼요 지금. 맞죠? 얘의 중심의 좌표 안다고요.
마이너스 이 얼마예요? 일이라고요. 그렇죠? 문제에서 피큐 물어봤잖아요. 그렇죠? 피큐의 길이는 요 길이도 되고요. 요 길이도 되니까. 중심의 좌표 구하면 바로 나온다고. 자, 어떻게 구해요? 그냥 잡아요. 일 대 일에, 아, 아까 얼마? 삼 대 사 대 오였어요. 삼 대 사 대 오예요. 삼 대 사 대 오. 오케이. 근데 여기서 사, 삼에서 가야 되니까 이렇게 가죠. 삼 대 사 대 오예요. 삼 대 오니까 얘를 오로 쪼개고 삼을 곱하면 돼요. 오분의 육이에요, 여기가. 여기는요, 삼 대 사예요. 삼으로 쪼개면 오분의 이, 사로 곱하니까 오분의 팔이에요. 이 점의 좌표는 사에서 오분의 육만큼 빠꾸해야 됩니다. 사 빼기 오분의 얼마? 육이 될 거고, 삼에서 오분의 팔만큼 위로 올라가야겠죠? 삼 플러스 오분의 얼마? 팔이 될 거고, 여기는 그러면 오분의 이십에다가 십육 빼니까 육 빼니까 십사, 오분의 삼, 오, 십오에다가 팔 더하니까 이십삼이 되어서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얘가 루트 오분의 십, 오분의 이십사의 제곱 플러스 얘는 오분의 이십삼에서 오분의 일을 빼니까 오분의 십팔의 제곱이 되겠네요. 얘도 삼 대 사구만. 삼 대 사 오니까 숫자가 예쁘게 나오겠구만. 오분의 일 밖으로 빼시고요. 그러면 오의 제곱이 있으니까 여기는 이십사하고 십팔은 이십사, 십팔은 삼 대 사네요. 육, 삼, 십팔에 육, 사, 이십사. 삼 대 사 대 오가 나오면 되니까 육, 오, 삼십이 나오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는 어, 루트 오분의 일 곱하기 계산해 보니까 삼십이 나오면 되겠다. 답은 육이다 라고 이렇게 풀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쌤, 저기 다시 알려주시면 안 돼요?
어디 부분 얘기요?
아니, 그게 삼 대 사 대 오인데 저기 중간에 신경
어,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이거잖아요. 한 변의 길이가 오분의 십팔인 거고 한 변의 길이 오분의 이십사인 거잖아요. 맞죠? 나머지 한 변의 길이 구하는 거잖아요, 지금.
거기 말고 저기 저기가 여 그 옆에.
어? 이거요? 여기요?
그 옆에.
이거요?
그러니까 거기가 삼 대 사 대 오면 왜 거기가 거기도 삼 대 사 대 오가 돼?
네. 왜 여기가 삼 대 사 대 오면 왜 여기도 삼 대 사 대 오냐고요? 그거 다 닮음이에요. 증명까지 하자면 여기가 동그라미니까 요놈하고 요놈 평행하니까 여기 동그라미잖아요.
근데 여기선 평행하지 않지 않아요?
어디가 평행하지 않다는 거죠? 내가 지금 여기 축하고 평행하게 선을 그었잖아요.
응.
보조선 자체가 당연히 평행하죠.
무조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를 의심을 되면은 증명을 하시면 되는데, 네.
잠시만요. 여기 그럼 선생님이 따로 그리신 거예요, 이렇게? 아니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삼 대 삼.
기울기가 사분의 삼이니까 사 대 삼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빗변의 길이는 자연수 오가 될 거고.
네.
어... 자, 이 문제를 풀 때 근데 여기에 의도는 이거였어요. 마지막 이것만 하고 마칠게요. 이 문제의 의도는 이겁니다. 자, 저기 지금 몇 콤마 몇에서 사 콤마 삼에서 여기에 접선을 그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사 콤마 삼 여기다 접선을 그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렇죠? 그랬을 때 이 원의 중심의, 중심의 좌표가 이 문제 의도는 이거야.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고 얘 반지름의 길이가 아까 얼마였어요? 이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선을 연결하고 얘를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 이 변의 길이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구하고 여기는 뭐가 되니까? 반지름이 됐으니까 점과 점으로 구하면 육의 제곱에 이의 제곱이 되어서 루트 사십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루트 사십에서 사를 빼면 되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육이 되는 거겠죠. 그렇죠? 이 문제 의도는 이거예요, 지금. 문제 의도는. 근데 저거는 선생님이 그냥 그 직선의, 직선의 기울기가 나오면 닮음을 정말 자유롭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먼저 했어요.
음,
이거 먼저 하고 저거 하면 안 볼 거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 문제의 의도는 다음과 같이 되는 겁니다, 원래는.
아.
음. 아, 됐나요? 네. 십칠 번, 십팔 번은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하고 선생님이 안 하는 겁니다. 어, 다시 한번 다음 주 월요일 날은 우리 수업이 있잖아요. 그쵸? 이거 주말에 없어요, 지금 수업이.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여기 원방을 행복한 일 등급도 그때 풀다 말다 풀다 말다 하셨거든요. 행복한 일 등급까지 다 풀어서 월요일 한번 다시 한번 보시게요. 이걸로. 원방을. 아시겠어요? 원방 한 번 더 봅니다. 다음 주에.
네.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고생도.